수험생에게 적합한 대학병원 의사가 만든 수험생 학습, 집중력에 도움되고 수면에 도움되는 힐라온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언박싱부터 하고 사용하는 방법과 세팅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한번 뜯어주면 돼. 집중력이 떨어져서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 좋은 성적 받고 싶어 욕심이 나는 분, 수면 시간이 줄어서 아침마다 힘든 분들, 이 힐라온 사용하셔서 좋은 효과 누리시기 바랍니다. 상품 열자마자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잠깐 옆으로, 이게 힐라온 기기고요. 이쪽에 보시면 어댑터가 있습니다. 요거랑
힐라온 세팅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핸드폰 이어폰 꼽듯이 꽂으시면 됩니다.
힐라온 기기를 사용해서 이어폰 쪽 끼고 어댑터까지 세팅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댑터는 그냥 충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잭은 뭐야? 아, C타입? C타입이고요. C타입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전원 켜볼게요.
그리고 전원 키는 방법도 말씀드릴게요. 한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힐라온이 이렇게 켜지고요.
제가 직접 사용하는 방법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을 누르면은 파도 소리, 자극 강도, 소리가 있는데 사용 설명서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나와 있고요. 일 번 보시면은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전도성 이어 팁을 물티슈 또는 알코올 스왑으로 촉촉하게 닦은 뒤에 수분감이 더해지면 효과적으로 전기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 자극이 오면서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개념인 거고요. 이 번 보시면은 사용자의 귀 접촉부도 물티슈 또는 알코올 스왑으로 촉촉하게 닦은 뒤에 피부의 유분과 먼지 등을 닦은 뒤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닦고 나서 사용하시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세한 전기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조금 묻히는 게 좋습니다.
뒤로 닦아?
아니, 괜찮아. 네. 귀 쪽에도 한 번씩 닦는 거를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한번 쓰고요. 직접 쓰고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착용감은 어떤지 등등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용감이 너무 좋았고 편리했습니다.
딱 맞아? 지금 세팅 중에 있습니다. 한번 세팅하고 또 보-, 말씀드릴게요. 수험생이 실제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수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거 하고 실제로 공부를 하는 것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을 누르시고 파도 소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도 소리랑 좀 올려봐. 맨 위쪽에 보시면 시간도 나와 있고요. 배터리 얼마나 남아있는지도 나와 있고 자극 강도, 소리 등등이 있습니다. 소리를 십까지 올린 상황이고요. 파도 소리가 위까지 올라가는 것도 직접 사용자가 느끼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이랑 사용 설명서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설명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사용자 설명서 힐라온 에이치브이 공일이라고 돼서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방금 뭐 눌렀어?
아, 파도 소리 한번 누르시면은 본인들이 원하시는 음악 같은 거, 소리 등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어댑터 요거 있던데? 잠깐만.
어댑터는 말 그대로 충전하는 겁니다.
이게 어댑터고요. 이거는 나중에 귀 이어폰 쪽 나중에 교체를 하실 수도 있고 여분이 들어있고요. 어댑터입니다. 충전할 때 사용하는 거고 C타입입니다. 사용 방법이 이렇게 있고요. 사용 전에 사용 설명서를 숙지하고 사용 본체를 육십 퍼센트 이상 충전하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되어 있습니다. 본체에 이어셋 케이블을 연결을 했고요. 본체와 각 부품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어셋은 사용 방법에 명시된 사용 부위에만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 이어셋 착용 방법은 귀 쪽에 정확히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한번 보여줘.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림과 같이 헤드셋을 머리에 착용하고 이어셋이 귀 안쪽과 윗면의 피부에 편안하게 닿도록 합니다.
아, 잘 들린다.
뭐 눌렀어?
여기를 끝까지 안 꽂았어.
방금 잘 안 들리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 케이블을 끝까지 잘 꽂으셔야 됩니다. 이게 마치 이어폰의 역할을 하는 그런 케이블이기 때문에 끝까지 꽂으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 자극 강도 더 올렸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려줘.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소리 나.
이거 하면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 집중이? 될 것 같다고?
응.
네, 힐라온 직접적으로 한번 사용하는 거 말씀드렸고요. 소리가 울리면 무슨 소리가 나? 파도 소리 같은 거?
파도 소리. 들리지 않을까? 마이크 없어?
음, 마이크를 한번 직접 대볼게요. 소리 올려서.
실제로 귀에 착용하고 들어보는 거는 좀 더 경쾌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나니까 참고 바랍니다.
오늘 실제로 힐라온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공부하는 것도 훨씬 더 집중력이 잘 돼서 기분 좋게 그리고 효율을 높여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잘 사용할 것 같고요. 다른 분들도 힐라온 제품 꼭 추천드리고, 파도 소리랑 그리고 그 외에 소리도 다양하게 많이 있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설정도 하실 수 있고, 또 보시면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자극 강도도 더 높일 수도 있고요, 내릴 수도 있습니다. 소리도 본인들이 원하시는 걸로 사용하실 수 있고, 몇 분을 설정할지도 십 분부터 다양하게 육십 분까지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정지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잠깐 정지가 되고, 또 시작을 누르시면 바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사용 이력을 누르시면은 내가 얼마나 사용했는지 평균 사용 시간과 사용 횟수 등등이 나와 있고요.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언어 설정도 하실 수 있고 한국어, 영어도 설정 가능합니다. 또한 시간 설정도 하셔서 어떻게 하실 건지 설정하시면 되고요. 엘시디 설정도 더 밝게 할 건지 어둡게 할 건지 등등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 정보도 보시면은 펌웨어 버전과 전체 사용시간 등등이 다 나와 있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도 실시간으로 우리가 할 수 있으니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힐라온 관련해 가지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수험생분들 공부 열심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힐라온 관련해가지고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가장 고민하는 점이 어떤 걸까요? 집중력, 그리고 좋은 성적을 받고 싶어하는 거, 공부에 욕심이 나고 공부가 좀 더 어렵다고 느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면 시간이 줄어서 아침마다 힘든 수험생들, 힐라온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대 구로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뉴라이브 창업자인 송재준 대표님이 직접 연구 개발해서 만든 힐라온이고요. 환자분들을 위한 해결책이 정말 간절했습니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힐라온을 개발했습니다. 지금 바로 컨디션 체크도 가능합니다. 꾸준한 공부 습관을 들이고 싶거나 성적 압박감으로 마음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나 적은 수면 시간으로 매일 피곤한 수험생들에게 정말 적합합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품질 인증도 받았습니다. 신경 자극기 특허 인증, 유럽 씨이, 씨오씨엔케이씨 인증서도 받았고 디자인 등록증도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이비인후과 교수가 개발한 힐라온, 남들보다 앞서가는 한 걸음 결정적인 신의 한 수 힐라온이고요. 부교감 신경 활성화로 집중력 강화, 스트레스 개선, 비침습 피부 자극으로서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좋고요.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 맞춤형 조절 가능하고요. 뉴라이브가 부교감 신경 활성화에 집중한 이유가 있는데 집중력 강화, 스트레스 개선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스포츠 선수 대상 힐라온 인체 적용 시험 결과치도 있고요. 불안 및 자신감의 변화, 스트레스 및 우울 변화, 임상 테스트도 모두 했기 때문에 힐라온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성품도 말씀드리고 제품 사용법 등등은 앞에 설명했으니까 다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힐라온 작동 원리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가볍게 외이 피부를 통해 비침습적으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는 힐라온이고요. 첫 번째, 귀에 웨어러블 형태로 착용합니다. 두 번째, 이어셋에 장착된 두 개의 전도성 실리콘이 외이도와 이갑 계정에 접촉하게 됩니다. 세 번째, 귀를 통해 미세 전류 자극과 소리 신호가 귀 안쪽으로 자극을 통해 들어갑니다. 네 번째, 자극이 미주신경을 타고 뇌로 신호가 갑니다. 마지막으로 전 전두엽을 비롯해 뇌의 여러 감정, 정서, 인지를 조절하는 부위를 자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집중을 더 잘할 수 있고 공부에 집중도 하고 수험생 분들이 시험을 치룰 때 더 공부를 잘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뉴라이브 수험생 집중력 향상시키는 힐라온 소개해드렸고요. 잘 활용해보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